안녕하세요. 망고언니에요. 벚꽃 축제 전 3월 9일 촬영 모습입니다. 우연히 지나가는 길에 이제 곧 벚꽃이 피겠구나 생각하면서 찍었어요. 자, 3월 30일 우연히 또 전농로를 지납니다. 축제 기간이 지나서 현수막은 떼졌네요. 제주시 전농로 벚꽃 축제는 지난주 3월 24일부터 26일이었어요. 그때 SNS 상에서는 많은 벚꽃 피드가 올라왔었죠. 연인들이 서로 사진 찍어주고 데이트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지난주 벚꽃 축제는 못 갔지만 차를 타고 이렇게 드라이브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작년엔 밤에 전농로 벚꽃길을 걸으며 꽃 구경을 했는데 올해도 이렇게 드라이브지만 벚꽃 구경을 하니 너무 좋습니다. 제주시 전농로 벚꽃길은 말 그대로 신주소 전농로에 있습니다. 제주시 삼도일동 서사라 지역이죠. 바닥에 벚꽃잎이 떨어진 게 많이 보였습니다. 어떤 어린이가 꽃잎을 눈뭉치처럼 주워서 날리는 모습도 봤습니다. 바람이 살랑 불 때마다 꽃잎이 흩날리는 모습 보이시죠? 열린 저의 차 창문으로도 벚꽃이 들어오네요. 여기 아이가 있는 가족이 사진 찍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였어요. 이제 서사로와 만나는 사거리 교차로입니다. 직진하면 KT 제주지사가 있지요. 이 전농로는 총 길이 1.2km이고 18분에서 20분이기에 걸어서 산책하기에도 참 좋아요. 그리고 벚꽃 시즌에만 유명한 카페와 술집들도 참 많죠. 이번 주말이 아마 막바지 벚꽃 시즌일 것 같아요. 다 떨어지기 전에 드라이브로 이쪽 길 경유해보세요. 이 길로 직진하면 있는 삼성혈도 벚꽃이 참 예쁘답니다. 제주시 전농로 벚꽃 개화 소식을 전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KT를 지나 교보생명 제주점이 나오면 이 전농로는 끝입니다.